온라인에서 사진 이렇게 예쁘게 찍어놓고 이 핏이 말이냐고요. 기본티 이런 거 진짜 일회용이에요. 안 돼요, 여러분. 와, 이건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쁜데? 했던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빛나입니다. 6월 중순은 이제 여름 자라 세일 시작인데요. 자라 세일하면 저는 무조건 sleeveless를 구매합니다. 자라는 특히 트렌디한 아이템들이 많아서 아, 이걸 내가 코디할 수 있을까? 아, 유행이 금방 지나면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 옷도 너무 많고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는데 모델 언니랑 핏도 너무 다르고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했더니 막상 구매하면 일회용. 그래서 제가 직접 자라 매장 가서 온라인에서 예뻐 보였던 아이템들을 직접 입어보고 사야 할 템, 사지 말아야 할 템 딱 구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라는 또 품절이 금방 되니까 미리 영상 보시고 장바구니에 담아 놓자고요. 제품명만 기입하면 여러분들 검색하시기 어려워하시니까 제가 알잘딱깔센으로 품번까지 기입해둘게요. 그럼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사야 할 템, 그래픽 티셔츠입니다. 여름에 예쁜 그래픽 티셔츠 하나 쟁여둬야 되잖아요. 자라 매장을 갔는데 예쁜 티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 핏 소재 괜찮은 걸로 딱 가져왔습니다. 이게 실물이 약간 더 아이보리랑 크림 그 사이인데 브라운 컬러로 포인트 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 되고 핏이 루즈하게 떨어져서 굉장히 말라 보입니다. 같이 매치한 쇼츠랑 조합이 너무 예뻤어요. 특히 세일 때 가격 착하니까 기본티 하나 집어가야지 하시는 분들, 기본티 이런 거 진짜 일회용이에요. 안 돼요, 여러분. 한 번 빨면 다 늘어납니다. 그만큼 소재랑 내구성이 굉장히 약한데 이렇게 DP되어 있는 것만 봐도 보이시죠? 실밥 늘어나고 소매 늘어나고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막상 입으면 핏은 굉장히 예뻐가지고 한두 번 입을 거면 괜찮다. 근데 오래 입을 퀄리티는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게 기본 핏은 한 끗 차이인데 이게 보시면 사선으로 떨어지는 소매가 얇아 보이게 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건 너무 어깨에 올라와 있어서 어깨도 넓어 보이고 round shoulder처럼 떨어지고 이 팔뚝도 오히려 부각이 심해 보여서 두꺼워 보여요. 뭐 원래 팔뚝이 얇으신 분들은 예쁘게 소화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굳이 사지 말자. 언니 그럼 자라 티셔츠들은 다 별로인 거예요? 아니요. 레이어드 티셔츠는 맛집입니다. 이번에 특히 예쁜 제품들이 많던데 레이어드 티셔츠들 다 부드럽고 늘어짐도 없어요. 그리고 소재들이 다 얇고 시원해서 여름에 입기 너무 좋다. 컬러도 모델 컷이랑 똑같아요. 웜 쿨 안 타는 딱 예쁜 그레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다는 거. 이런 건 또 하나 쟁여주면 치마나 바지랑 매치하면 너무 좋죠. 여러분 그리고 이거 진짜 입어보면 핏 미쳤습니다. 언발로 되어 있는 레이어드 티인데 소재가 엄청 부드러워서 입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는? 제 몸에 착 감기더라고요. 이 나시 레이어드된 부분이랑 오프숄더 부분이 예쁘게 떨어지고 주름이 예쁘게 잡혀서 상체가 굉장히 말라 보여요. 저렇게 청바지랑 딱 매치해주니까 완전 찰떡.
여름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블라우스잖아요. 자라가 보니까 예쁜 블라우스들이 몇 개가 있던데 이 첫 번째 제품 온라인에서도 예뻤지만 실물이 더 미쳤다. 이게 안에가 비쳐서 나시탑은 무조건 입어주시고요. 안 입으면 비치 걸이 될 수 있어요. <laughs> 저는 반바지랑 입었는데 이렇게 상세 페이지처럼 청바지랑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과하지 않는 러플에 은은한 단추랑 핏이 엄청 여리여리해서 입으면 너무 예뻐요. 할인을 얼마일지는 모르겠는데 4만원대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와, 이건 사진보다 실물이 더 예쁜데? 했던 제품이에요. 이게 온라인에서는 코디가 좀 강해서 막상 디자인이 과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실물이 훨씬 더 데일리하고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아요. 이런 거 청바지랑 데일리하게 포인트 주기 좋지만 슬랙스랑 스커트랑 매치해서 좀 더 격신 차린 느낌 내기 좋죠. 프릴 디테일이 과하지 않고 네크라인 브이넥이 깔끔하게 떨어져서 너무 예쁩니다. 소재도 찰랑찰랑 시원해서 여름에 이거 하나만 입어도 코디 끝. 자라는 특히 이런 유행이 금방 지나는 과한 패턴이랑 자수는 피해주세요. 그리고 요즘 demure look이 유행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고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을 고르기 때문에 이런 두꺼운 선, 과한 배색은 피해주세요. 한철입니다. 그리고 이런 오브 길이 소매도 부해 보이니까 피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자라 세일하면 무조건 구매한다고 했던 게 sleeveless인데 자라 sleeveless 진짜 맛집입니다. 근데 자라가 끈이 좀 길게 나와서 저는 항상 살 때마다 수선을 많이 했었는데 이 많은 예쁜 제품들 중에서 길이 조절 가능한 걸로 딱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반팔티 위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드레이프 소재의 자수 디테일이 너무 고급스러워요. 이런 거 사면 휴가룩으로도 뽕 뽑을 수 있죠. 저런 면 sleeveless는 수선이 되는데 여러분, 니트 sleeveless는 수선이 안 돼서 비추해요. 끈이 길면 단독으로 입기에도 애매하고 안에 이너 입기에도 애매하고 나한테 맞는 끈 기장을 알고 있는 게 아니라면 실패 확률이 높기 때문에 비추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프라인에 DP되어 있는 걸 보자마자 너무 예쁜데 해서 가져왔던 아이템인데 입었을 때 핏이 미쳤어요. 이게 니트 자켓인데 비스코스라 부드럽고 입으면 시원해요. 보시면 이 펀칭 디테일이 정교하고 고급스럽고요. 이거의 킥은 벨트. 이 옷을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줘요. 이런 걸 꼭 세일할 때 쟁이셔야 합니다. 청바지랑 입어도 예쁜데 같이 DP한 이런 스커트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여름에 또 이런 시스루 긴팔 니트 있어주면 여기저기 활용도가 높죠. 보트넥이라서 목 부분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저처럼 바지랑 입어도 예쁜데 원피스랑 입어도 너무 예뻐요. 할인해서 쟁여두면 여름 내내 입기 좋죠. 휴가 때 비키니 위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온라인에서 보고 갔는데 이 핏이 말인가요? 시스루 셔츠인데 위에 몸판은 안에가 안 비치게 하려고 이중으로 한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미스예요. 소재 비율이 1대1이니까 오히려 비율이 짤뚱해 보이고요. 묶었을 때도 핏이 굉장히 애매해요. 밑에는 찰랑찰랑 거리는 소재인데 위에가 빳빳한 소재니까 굉장히 따로 노는? 제가 입으니까 굉장히 오버핏인데 핏, 실루엣, 디자인 모두 애매해서 비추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이 벨트 쇼츠들이 예쁜 게 많이 있더라고요. 네이비, 블랙, 아이보리, 화이트 굉장히 많던데 여름에 이런 화이트 쇼츠 있으면 굉장히 잘 입잖아요. 근데 벨트까지 딸려있다. 이거는 사야 된다. 여기 위에 나시만 입어도 코디 끝. 벨트도 사랴, 바지도 사랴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 이거는 아까 위에 그래픽 티셔츠랑 같이 장바구니 담아놓았어요. 조합이 아주 강추. 꼬임 벨트도 이번에 많이들 하잖아요. 버뮤다 팬츠도 활용도가 높은데 이런 꼬임 벨트로 포인트 주면 너무 예쁘죠. 저처럼 입으면 바로 휴가룩. 이거는 특히 키 크신 분들이 입으면 핏이 더 간지날 것 같아요. 자라가 또 청바지 맛집인데 가서 보면 자라 바지들이 다 길어가지고 피팅했을 때도 아 이게 수선해서도 괜찮은 핏인가? 애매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딱 예쁜 바지를 찾았습니다. 이건 컬러에 반했는데 하이 웨이스트에 다리가 길어 보이고 골반 라인도 되게 예쁘게 떨어져요. 청바지를 과연 득템할 수 있을까? 했는데 득템을 바로 했습니다. 그리고 자라의 데님 원피스, 데님 자켓도 DP를 굉장히 많이 해놨는데 디자인 예쁘다고 여러분 사지 마세요. 여름에 이런 데님 소재 두꺼워서 쪄 죽습니다. 그래서 청바지 위에 데님 아이템들은 피해주세요. 여름에 또 제니가 유행시킨 이런 셔링 스커트 많이들 입잖아요. 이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도 굉장히 편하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제가 XS를 입었는데 160 기준 저한테는 좀 길어서 이런 건 키 크신 분들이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게 입으려고 이런 시스루 스커트들도 많이들 이렇게 집어 가실 텐데 저는 가서 입어보자마자 당황했어요. 너무 비치고 그 얇은 안감조차 없어. 레이어드해서 입기에도 이게 롱이니까 레이어드용으로도 애매하고 시스루인데 내구성도 약하니까 비추입니다. 이 스커트도 시스루인데 gather 디테일이 잡혀 있어요. 이 윗단 부분이 굉장히 넓게 잡혀 있던데 그래서 오히려 핏이 어정쩡하고 뱃살 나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피해주자. 자라가 또 세일 때 원피스들이 예쁜 게 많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예쁜 걸 못 건졌어요. 이거는 제가 온라인에서 보고 예뻐서 가서 입어봤는데 웬걸? 입자마자 레고가 됐습니다. 허리 잡아주는 게 하나도 없어서 통짜 허리처럼 보이더라고요. 온라인에서 사진 이렇게 예쁘게 찍어놓고 이 핏이 말이냐고요. 이제 장마 오니까 레인부츠에 입을 예쁜 미니 드레스 쟁이고 싶었는데 처참히 실패했습니다. 우리 모두 허리를 좀 잡아주는 원피스로 고르자고요. 안 그러면 부해 보인다. 네, 이렇게 자라 세일을 맞이해서 사야 할 템, 사지 말아야 할 템을 직접 실물 피팅해서 비교해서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오늘 추천해드린 제품 모두 제가 직접 입어보고 찐으로 괜찮은 아이템들만 가져온 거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라 매장을 두 번이나 돌았는데 원피스랑 액세서리 예쁜 걸 못 골라서 그 점은 참 아쉬워요. 다음에는 꼭 예쁜 걸로 들고 올게요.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찰떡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